그래서 가방에 다 넣어드렸어요. 그런데 못 받으니까 서운하죠? 그런데 서운하면 뭐예요? 실컷 놀았는데 괜찮죠? 한 바퀴 돈, 돌면 준다 그러더니 안 주네. 받아봤자 그게 그거예요. 근데 개수가 그만큼 많지 않았으니까 우리 끼쟁이 사회자가 저렇게 재롱 떨었으니까 다 이해하시죠? 어머니 못 받았는데 이해하시죠? 운동했으니까 이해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진짜 본격적인 행운권 추첨. 지금까지는 뭐 모자이크 줬지만 이제부터는 좋은 거. 네, 먼저 후라이팬 당첨되신 분 양 옆 사람까지 세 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행운의 주인공 사백삼십육 번 사삼육 사삼육 안 계세요? 사삼육 삼, 이, 일. 없어. 없으면 안 줘, 안 줘. 자, 몇 번? 몇 번? 구백삼십구, 구삼구, 구삼구. 없어요? 아, 진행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잠깐만요. 구삼구. 없어요? 구삼구. 없어요? 삼, 이, 일. 패스. 구삼구 없고. 네, 구삼구. 구삼구 맞아요? 네, 구삼구 맞아요? 아니, 아니, 구삼구 아니에요. 일오삼삼, 천오백삼십삼 번. 일오삼삼. 일오삼삼. 좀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 집에 그만 가. 집에 좀 받아가세요. 일오삼삼. 없어요? 일오삼삼. 없어, 없어, 없어. 없어요? 일오삼삼. 일단 미리 두 개 뽑아가지고. 이일일공, 이천백십 번. 이천백십 번. 이천백십 번. 이천백십 번 없어요? 없어요. 이천백십 번 없어요. 이천백구 번. 이천백구 번. 없어요? 없어요. 예. 네. 여러 개 뽑아가지고 한 개. 네. 뽑아주세요. 네. 천이백팔십삼 번. 일이팔삼. 일이팔삼. 없어요? 일이팔삼. 육삼이. 육백삼십이. 육백삼십이. 없어요? 육백삼십이. 육백삼십이. 나오세요. 있어야지 말고 시간 없어. 빨리 나와. 자, 옆에 분, 옆에 분, 양옆에 분 한 분씩 나와. 양옆에 분 한 분 나오세요. 네. 세 분, 세 분, 세 분. 육삼이 확인하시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하나씩 받아가시고. 잘 앉아 있으면 옆에 분이 되면 내가 가져가는 거야. 네. 자, 자 이번에도 후라이팬 세 개.
구칠오, 구백칠십오, 구백칠십오. 어, 구백칠십오, 구백칠십오. 빨리 뒤에 옆에 양옆에 두 명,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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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아니 에이엠디 아니야, 구, 아니야 이거 가져가야지 이거. 자, 구칠오. 예. 아 잠깐만요. 구백칠십오. 어? 아 앞에 거 앞에 거. 아 일이팔사 구칠오. 네 여기도 여기 맞아. 여기 세 개. 여기도 세 개. 세 개 드리고 뭐 지났어. 지나 패스한 건 없어. 아니요 확인하세요. 구칠 마 확인해요. 구 구칠오. 아 구칠오 맞아. 예 구칠오. 끝났어요. 끝났어요. 지나간 거는 드릴 수 없어. 뭐 뭔데 뭐 뭐 뭐 뭔데 몇 번? 몇 번? 몇 번? 일공육사 없었어요. 부르지 않았어요 제가. 안 불렀어요. 안 불렀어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에는 달걀 찜기. 달걀 찜기 필요하신 분 네, 직접 구매하시면 돼요. 필요하시면. 아 주라는 거야? 세 개나 있는데? 다 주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자 이번에는 달걀 찜기. 달걀 찜기.
티켓은 이렇게 많은데.
달걀 찜기 너무 많이 들으니까 본인 포함해서 다섯 명 선착순 그냥 옆에서 아무나 데리고 나와. 다섯 개 드릴 테니까 아시겠죠? 그 대신 혼자서 다섯 개 가져가면 안 돼. 일 인당 하나씩이지만 옆 사람 보고 날 보고 웃어준다. 당첨된 사람 웃어주세요. 그러면 다섯 개.
그래도 오늘 재밌으셨죠?
네. 자 다섯 명. 천팔백삼십이, 천팔백삼십이, 일팔삼이, 일팔삼이, 일팔삼이 없어요? 이게 또 이따 나와서 또 막 말하면 안 돼. 일팔삼이, 삼, 이, 일 없어. 일팔삼이 없고 이일공육, 이일공육, 이일공육 없어요?
여러 장이나도 안 되네.